서유럽의 국가들도 발전하는 과정에서 육십, 칠십 년대의 인구절벽을 겪었습니다. 대표적인 해결 방법은 외국인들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한국도 이 시기에 독일로 간호사와 광부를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또 각종 분쟁으로 일어난 난민을 수용하는 정책입니다. 인도적 차원에서 난민을 수용한다는 명분과 자국의 인구 문제를 해결하려는 실리를 모두 얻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대한민국에는 맞지 않습니다. 유럽은 이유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노동시장이 개방되어 있는데 반해 우리는 고용허가제에 따라 외국인은 최장 육 개월만 체류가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이 고급 인력으로 양성되지 못하고 값싼 노동력으로 취급받다 보니 한국에 정착해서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나름대로 이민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법무부, 여성가족부, 고용노동부의 부처별 영역주의가 작용하다 보니 원하는 기능이 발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의 단일민족과 순혈주의 문화의 특성은 외국인 수용 정책이나 다문화 정책에 대해 외국인 퍼주기식 혹은 내국인 역차별이라는 좋지 못한 시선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구절벽의 해법을 찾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생산가능 인구 저하, 부양의무 가중, 노인빈곤 상승 등의 문제는 점점 커져갑니다. 특히 이런 불안한 상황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바로 노인 관련 사업 분야에서 불합리한 관행과 비리가 다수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nbn 현장 돋보기에서 이와 관련된 문제를 보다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